안녕하세요. 캠핑매니아입니다. 오늘은 매니아 폴드를 소개해 드릴 건데 그 전에 다른 차량들 먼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ET밴 전기차로 만들어진 캠핑카고 다음에 자세한 영상 하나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소개해 드릴 차량은 이 흰색 매니아 폴드인데요. 가장 무난하기도 하고 그래서 가장 인기 있는 흰색으로 이번에 준비했습니다. 우선 운전석 쪽 한번 열어볼까요? 안쪽에서 현재 키로수라든지 이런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지금 총 주행거리는 58,000km고, 그리고 2022년에 2월식이다 보니까 고객님들께서 구매하시기에도 크게 부담 없는 제품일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당연히 블랙박스는 기본적으로 달려 있고요. 그럼 다시 바깥쪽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뒤로 한번 가볼까요? 그리고 뒤쪽에선 현재 제작 중인 스타리아 캠핑카도 보이고요. 저희 매니아 폴드 제품이야 유튜브에 워낙 많이 올라와 있다 보니까 이제 대부분 아실 텐데 그래도 어느 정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뒤에서 보는 전체적인 모습은 이러고, 뒤쪽에는 바깥에서 쓸 수 있는 간이 테이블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구멍은 밖에서 파라솔을 꽂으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게 뚫어놓고 이렇게 접어서 트렁크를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열어볼게요. 그리고 이제 이 좌측에 있는 이 선은 이제 바깥에서 쓰실 수 있는 외부 충전기인데, 어디 캠핑장이나 이런 데 가시면은 전기 꽂아서 그냥 충전하실 수 있고 시간당 60A 정도 충전됩니다. 그리고 밖에서 노출됐을 때도 부피가 크지 않다 보니까 좀 더 깔끔하고 그리고 캠핑카스럽지 않게 좀 더 세미 캠핑카 느낌으로 보일 수 있는 장점도 있죠. 그리고 이건 220V 충전기고, 여기는 이제 타공판을 붙여두는데 이런 식으로 자석이 붙는 재질이라서 그래서 여기서 밖에서 요리하실 때 주걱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 걸어 놓으시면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왼쪽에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 수납 공간은 안쪽으로 길게 돼 있어서 캠핑 의자나 이런 것들도 충분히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쪽엔 냉장고가 있네요. 냉장고는 지금처럼 밖에서 음식을 빼실 때도 이렇게 여실 수 있고, 이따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안쪽에서도 열 수 있는 양문형 냉장고입니다.
그러면 이번엔 뒷좌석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뒷좌석은 지금 폴딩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런 식으로 폴딩하면 평탄화가 돼서 앞쪽 소파 공간이랑 일자로 이어지고 여기서도 두 분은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이따가 변환 소파 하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다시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이번 차량부터 추가된 건데 이런 식으로 이동식 수납함으로 쓸 수도 있고, 그리고 밖에서 어르신들 올라다니시기 불편하시면 이런 식으로 발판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와 봤습니다. 이제 이 뒤쪽에 따로 랜턴이라든지 이런 거를 위에 자유롭게 걸어 놓으시라고 저렇게도 달아놨고, 그리고 이 냉장고 위쪽을 보자면 여기에 USB 충전 포트, 12V 시거잭, 그리고 좌측에는 마찬가지로 220V 콘센트가 있고, 그리고 방금 밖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냉장고는 이렇게 안에서도 열 수 있지만 밖에서는 손답게 이렇게 밖에서도 열 수 있는 양문형 냉장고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벽에는 자동 어닝 리모컨을 달아놨고요. 그 위쪽에는 은은한 무드등, 그리고 싱크볼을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열어서 수도꼭지를 올리고 그리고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실제 써봤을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제품이고, 안에서 채소를 씻는다든지 아니면 간단하게 세수나 양치 같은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는 청수통과 오수통이 들어있는데 이건 각각 20리터씩 들어가 있고, 이거는 꺼내 쓰시기 편하시라고 이런 식으로 손잡이가 있는 제품으로 설치해 뒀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는 상부장에 거울이 달려있죠. 그리고 위쪽은 벙커 부분입니다. 이따 벙커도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상부장은 열었을 때 이렇게 두 칸으로 나뉘어져 있고, 공간도 은근히 커서 여기서 라면이나 아니면 다양한 물건들 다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을 볼 수 있는 작은 창문이 나 있고요. 이 창문은 위에서 내리면 방충망, 아래에서 올리면 블라인드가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좌측에는 이렇게 컨트롤 패널이 있는데 이건 블루투스로도 연결이 돼서 핸드폰으로도 조명들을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이건 보일러, 그리고 여기에 적산기가 있어서 배터리 잔량이나 충전 상태들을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엔 캠핑카면 필수죠? 일산화탄소 경보기가 설치되어 있고, 여기엔 무시동 히터 토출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겨울에도 충분히 따뜻하게 주무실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실내에서도 간단하게 드실 때 쓸 수 있는 간이 테이블이 이렇게 나와 있고, 앉아서 쓰기에 정말 좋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엔 20 L 무회전 전자레인지가 있네요. 아무래도 회전이 아니다 보니까 밑에 판이 없어서 주행 중에도 흔들림이 적고 소음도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도 이렇게 작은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앞쪽을 보시면 아래쪽에 이 구멍 뚫린 공간은 이제 배터리가 들어있는데 열이 빠져나가라고 이런 식으로 뚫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좌측에 무드등이 또 보이고, 그 위에는 DC 에어컨이 있는데, 이 에어컨은 제가 예전에 테스트 영상으로 한번 올려드렸었는데, 거기서 가장 더운 여름철에 얼마 정도까지 온도가 내려가나 테스트 했었고, 여름철에 주무시기에도 충분한 정도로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 거 확인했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엔 이렇게 마찬가지로 창문과 소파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는 모자나 아니면은 각종 물건들 걸어 놓으실 때 쓰시라고 이런 식으로 옷걸이도 만들어 놨습니다. 안 쓰실 땐 이렇게 접어 놓으시면 되고요. 그러면 뒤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무드등이 하나 더 있죠. 그리고 이제 이쪽 소파면을 보시면 아래쪽에 아까 밖에서 열었던 수납 공간을 옆에서도 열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서만 물건 넣으면 구석구석 알차게 넣어야지 이제 캠핑에 최대한 적재를 많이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위쪽을 열어서 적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이제 벙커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벙커에는 성인 두 분이 누워서 정말 충분히 주무실 수 있을 정도로 넓은 사이즈고, 그리고 이제 이번에 추가된 건데 이렇게 위쪽에서 움직일 수 있는 테이블을 넣어놨다 보니까 벙커 쪽에 앉아서 식사를 하실 때도 정말 좋더라고요. 한번 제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올라왔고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다리를 걸터 앉아 있는데, 여기서 테이블을 당겨서 이쪽에서 식사를 편하게 하시고, 아니면 여기에 물건들 다양하게 올려놓으셔도 되고, 이 앞쪽 창문들을 열어놓고 하면 이제 삼면이 개방되다 보니까 그 자연 속에서 바깥쪽 풍경을 보면서 뭔가를 드실 수도 있는 그런 식으로 정말 유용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은 그리고 이렇게 안 쓰실 땐 다시 밀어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벙커에서 주무실 때도 핸드폰 충전하셔야 되니까 이 USB 충전 포트가 있고 12V C거잭, 전기장판 쓰셔도 되고요. 그리고 220V 콘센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측에도 이렇게 무드등이 따로 설치되어 있어서 정말 은은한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네요. 이제 변환 소파를 한 상태인데 그 변환 소파는 따로 절차 없이 그냥 이 사이에 소파만 끼워주기만 하면 고정이 되는 구조라서 정말 편하고요. 주무시다가도 물 드셔야 되니까 이렇게 냉장고는 언제든지 열릴 수 있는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다시 뒷좌석으로 와봤는데요. 다시 이제 폴딩 시트를 올려놓은 상태고, 그럴 때는 주행 중엔 이렇게 5명이서 탑승 가능하고, 내리실 때는 이 레버를 올린 후에 그 다음에 이렇게 의자를 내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바로 소파가 변환이 되는 구조다 보니까 정말 간단하고요. 그리고 안에서 바라본 바깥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무실 때 앞쪽에서 햇빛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차단해야 되니까 이렇게 흰 색깔 암막 커튼이 쳐져 있고요. 오히려 이제 흰색 재질이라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주고 있죠. 이렇게 오늘 차량 소개는 모두 마쳤고, 흰색 차 외에도 이 국방색이나 쥐색 이렇게 다양한 차량들이 있으니까 한번 전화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굿잡티비에서 소개해드렸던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한번 보여드릴 건데, 자세한 내용은 굿잡티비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저희 캠핑매니아 유튜브 채널에서도 추후에 자세히 한번 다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단 간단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밖에서 쓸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똑같은 차량이긴 한데 여기는 이제 소파를 변환 소파로 바꾼 모습이네요. 일단 수납 공간 많은 게 이 차의 꽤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차도 마찬가지로 동일한 차인데 이거는 이제 앞쪽에서 뒤쪽을 바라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는 전자레인지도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 정말 두 분이 누워서 주무시기에 정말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그리고 이제 차들의 정면 모습입니다. 이제 이 반대쪽 운전석 쪽 한번 보시면은 그냥 기본적으로 깔끔하죠?
그리고 뒤쪽을 열어보면 아까 전자레인지 가구 뒤편이라서 이렇게 식으로 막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타리아 차량인데, 이 스타리아 관련된 내용은 저희 캠핑매니아 유튜브 채널 들어오시면은 자세히 다루는 영상들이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우선 기본적으로 전체적으로 본 모습은 이렇습니다. 지금 조명을 안 켰는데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죠. 조명 켠 모습들도 영상에 있다 보니까 그거 한번 찾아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지금처럼 이렇게 만들어진 완성품 차량을 판매할 뿐만 아니라 저희 캠핑매니아에서는 렉스턴 스포츠 칸을 이미 보유하고 계신 고객님들께 개조하는 것까지 전부 다 가능하니까 관련된 내용은 더보기란에 자세한 금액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적어 놓을 테니까 언제든지 자유롭게 전화 주셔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캠핑매니아 공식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다양하고 유익한 정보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